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수영선수 생활을 하게 되면서 알게 된 사이였고, 이제 중학교 때도 트라이애슬론 경북팀, 같은 경북팀으로서 이제 활동을 해서 또 가까운 사이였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도 이제 같은 학교 선후배로서의 인연을 이어갔어요. 그냥 제가 운동이나 일상생활에서 대해서 힘들어했을 때 이야기 많이 들어주고 옆에서 많이 챙겨줬어요. 숙현이 언니가 훈련 과정에 있어서 저희가 뒤처지거나 그런 모습이 보이면은 뒤에서 받쳐주고 할 수 있다고 말해준 게 가장 기억에 남고, 육상 뛸 때 뒤에서 밀어주시고 앞에서 페이스메이커 해주고 저한테는 좋은 사람.
음,
그때가 아마 26일?
26일,
26일 아니면 27일 그쯤, 네, 수영 코치님께 소식을 처음 들었어요.
26일 아니면 27일. 수영 코치님이,
처음에는 못 믿었어요. 딱 보자마자 든 생각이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 갑자기 이렇게 됐는지 바로 제가 아는 언니한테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망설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말해달라고 했는데 자살이라고.
아,
제가 그때 시험 기간이었는데 저기 뚜레쥬르에서 공부를 하다가 그 소식을 들었는데 그 소식 듣고 며칠 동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당시에 이제 소식을 듣고 나서는 진짜 아무 생각이 안 들었고, 그래서 한 몇 분 동안 계속 가만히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눈물이 터져가지고 옆에서 같이 공부하던 친구가 짐 챙겨주고 이제 집으로 가서도 이제 계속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밤에 자기 전에 또 생각이 나가지고 계속 울고, 또 공부하다가 문득문득 생각나서 또 울고. 저희 엄마도 그래서 숙현이 언니 일 있고 나서 그 기사 보고 많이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 음,
저희 엄마가 더 화나셔가지고 무슨 일이냐고, 숙현이 왜 이러냐고 그래.
음.
숙현이 언니가 이 정도로 힘들어했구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숙현이 언니를 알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부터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그냥 중학교 때도 그 김규봉 감독님이 계속 폭언을 계속 일삼아 했던 것 같고, 그 당시에도 폭언을 하시는 걸 많이 보기도 했고, 이런 단어는 입에 그냥 달고 사셨던 것 같고, 그냥 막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코치님이나 감독님들께서도 자주 하시니까. 그러니까 저도 고3 때 몸이 안 좋았어서 메인 훈련할 때 기록이 잘 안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후배들도 이제 메인 훈련을 소화를 다 못한 상태였는데 이제 코치님이 저를 불러서 본보기가 돼서 맞은 기억이 있어요.
본보기로 맞은 기억이 있으시고
근데 그런 일들이 당연시 여겼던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을.
당연시되는 게 이제
숙현이 언니가 제가 처음에 들었을 때는 교통사고 같이 이런 사고로 돌아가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억울하게 고인이 된 걸로 이제 이야기가 들려와서 제 주변 지인들도 이제 경주시청이었던 친구들도 좀 있고 전 경주시청이었던 오빠 언니들도 이제 증거를 하나둘씩 모으고 있고 인터뷰도 계속하고 있고 조사도 받고 있고 해서 저도 조금의 도움이라도 되어야 되지 않겠나 해서 저번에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처럼 흐지부지 넘어가는 건가 해서 저는 계속 올렸죠.
네,
올리기 위해서. 그냥 그때는 진짜 저도 그 글을 쓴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너무 화가 나서 감정적으로 싸지른 것도 있는 거. 후회하진. 그냥 안심이 됐어요. 이렇게 공론화가 이제 이만큼 됐구나 하고 안심이 먼저 됐던 것 같아요. 그 주변에 있는 동료들의 힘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 이런 사건들을 이야기해야 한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알려야 되니까. 옛날이랑은 다르잖아요, 지금. 폭행이나 폭언에 대해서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 이 체육계 감독님이나 코치님들께서 좀 생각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냥 아무 말 없이 안아줬을 것 같아요.
아무렇지 않게
안아줬을 것 같아요.
네?
안아줬을 것 같아요.
안아줬을 것 같아요.